젊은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16일 오후 11시 9분 시작하겠습니다. 2월 17일 금요일에 많은 뉴스들을 5대 뉴스로 추려드리고 관심 종목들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불장이었죠. 축하드립니다. 사실 어제 폭락장 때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코스피가 20선을 이탈을 했는데 내일 바로 반등하지 못하면은 단기 고점 하락 추세로 갈 가능성이 있다. 다만 하락 추세의 끝은 현재 S&P 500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뭐 2300, 200 이렇게 깨지는 게 아니라 한 2380 정도를 하락의 바닥으로 좀 보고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박스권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다행히도 각종 지표들이 좀 상승으로 나옴에 따라서 미국 증시와 가상화폐가 많이 올랐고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은 그래도 폭등을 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은 박스권으로 가는 것들이지 절대 장기적인 추세는 아니다. 1월에는 너무 많이 올랐다. 1월에 지수가 10%나 올랐죠. 그래서 분명히 거기에 대한 부담은 아직도 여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축하할 일들이 좀 많은데 수익 낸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멤버십 부자에게 <coughs> 어제 새벽에 올려드렸죠. 어제, 새벽이 아니네요. 2월 15일 밤 11시 한 30분 정도에 업로드를 했는데 제가 항상 6종목에서 한 7종목 정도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을 이제 스윙 종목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인데 모두 5% 이상, 그 중에 한 종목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수화학 상한가 갔고요. 나머지 5종목도 17, 12, 6, 5, 5 이렇게 모두 다 급등하는 흐름으로, 물론 장이 받쳐주긴 했지만 그래도 테마가 적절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폐배터리 관련된 주들을 제가 어저께 다 정리를 해드렸었고, 그 중에 두 종목 찍어드렸었고, 한 종목이 상한가, 한 종목 17%, 12% 그렇게 가는 흐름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방에서도 저는 좀 수익을 사실 덜 냈어요. 오늘은 한 120만 원 정도밖에 못 냈는데 어쨌든 다른 분들 저보다 수익 더 많이 낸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아침 8시 20분에 위메이드 맥스하고 컴툴스 홀딩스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항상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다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 52주 신고가로 해서 위메이드 맥스나 컴툴스 홀딩스도 장초에 주목을 해봐라 라고 말씀드렸고, 나머지 <coughs> 종목들도 여러 종목도 말씀드렸습니다. 뭐 위메이드 맥스도 중간중간에 공유해드렸었고요. T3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었고, T3 같은 경우도 급등했죠. 그 다음에 바울도 어저께 이제 급등을 했고요. 바울 같은 경우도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어제 굉장히 차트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이 부분입니다. 제가 사기꾼들이 많아서
코스모화학이 5%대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30,550원을 목표가로 잡아서 이제 어쨌든 전고점 돌파는 시도는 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돌파가 됐습니다. 돌파하고 나서는 사실 뭐 상한가까지는 예상을 못했지만 어쨌든 급등을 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수익 낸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오늘의 주가 방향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린 대로 5일선과 21선을 재돌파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말을 드렸죠. 단기 고점이긴 하지만 S&P 500이 워낙 강하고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쉽게 꺾일 차트는 아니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렸었고, 근데 어쨌든 그 이유는 이거죠. CPI발 폭락이 우리나라 증시가 아시아 증시에서 제일 많이 하락을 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최소한 오늘은 보합 이상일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렸었어요. 그랬는데 다행히도 굉장히 급등하는 흐름으로 차트를 잘 만들어 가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원인은 이겁니다. 미국의 각종 지표들이 예상치를 상회를 했다. CPI는 좀 안 좋게 나왔지만, 그 다음에 어닝 서프라이즈, 로블록스, 메타버스의 대장주죠. 로블록스가 어닝 서프라이즈, 그 다음에 예약률도 굉장히 높게 나왔고, 비트코인이 3거래일간 약 15% 급등, 오늘 이제 급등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주들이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고, 성장주들도 많이 상승을 했다. 특히나 이제 테슬라의 주가 폭등으로 인해서 또한 이제 반도체 수혜라든지 이런 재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배터리가 굉장히 강했고, 그 다음에 반도체까지도 지수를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수는 이제 2350에서 한 2530 그 정도 사이에서 박스권을 이룰 것으로 보고 있고, 2500 돌파 시도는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만약 돌파하게 된다면 지금 5번 시도만에 돌파하게 되기 때문에 한 2550이나 60까지도 갈 수 있는 힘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기관이 어저께 많이 팔았죠. 7,700억 팔았는데 오늘 8,400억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지, 이게 뭔가 대단한 시그널이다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1.9%, 코스닥은 2.5% 상승 마감했다. 다만 유럽 증시가 현재 좀 빠지고 있어요. 상승 시작을 했는데 하락 중으로 지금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미국 증시는 11시 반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죠. 지난주부터 실적 시즌이 종료 임박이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이제 없다. FOMC 회의나 다음 달 CPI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계속 상승할 수는 없죠. 당연히 하락과 조정을 반복을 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미 선물은 미국 AI 관련된 주라든지 전장, 반도체 모두 소폭 하락하고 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비트코인 상승하는 것들은 위험자산 수급이 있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결국엔 엔비디아 같은 이제 비트코인 관련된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메타버스, 게임, 오늘 STO 관련된 주들도 좀 상승을 했죠. 그렇게 토큰 거래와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한번 상승할 가능성은 있다 정도의 흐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같은 경우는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급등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런 흐름은 없죠. 이제 하루짜리 재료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내일은 정상적인 장으로 돌아가겠죠. 어제가 좀 특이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내일 대비할 5대 뉴스를 좀 정리해보면은, 일단 오늘은 당연히 뭐 폐배터리가 가장 시장에서 돋보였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사실 어저께 이 기사를 저희 픽 종목에서는 소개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폐배터리 유럽판 핵심 원자재법의 최대 수혜주다. 우리가 작년에 미국의 IRA 관련된 주, 현대에너지 솔루션 같은 주식들로 굉장히 큰 수익을 냈었는데, 현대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도 거의 한 3달 동안 거의 4배 정도가 올랐죠. 그래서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는데 유럽도 지금 이걸 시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recycle 공장 9곳을 보유한 성일하이텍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성일하이텍도 이렇게 강조를 했었고, 에코프로라든지 세비콤, 코스모화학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 종목 중에서 제가 선정을 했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어저께 이 장표도 다 보여드렸었고요. 픽 종목에서는. 그래서 어쨌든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각종 내용, 이 기사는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성일하이텍에 대한 내용, 코스모화학에 대한 내용, 포스코 홀딩스에 대한 내용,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지금 유럽 저감장치, 탄소 저감 그 법안에 이제 들어간다는 내용이 이제 핵심이죠. 보시면은 IRA처럼 유럽 내에서 생산된 리튬 희토류 원자재 등에 대해서 세금 및 보조금 혜택을 주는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폐배터리 기업이 수혜주로 뽑히는 건 이게 핵심 내용이죠. 배터리 재활용 의무화 조치가 담길 것으로 예상돼서이다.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주들을 정리를 해보면, 물론 에코프로가 있는데 에코프로가 신고가 이후에 저희 2주 전에 스윙 종목 중에 하나였죠. 에코프로가. 그래서 너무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좀 부담스러워서 이제 그 종목은 빼고 일단 코스모화학 오늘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죠. 그 다음에 성일하이텍, 세비캠 같은 경우는 성일하이텍과 함께 작년 신규 상장주고요. 그 다음에 후성, 지아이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뉴스로 위믹스에 대한 내용도 사실 어저께 좀 정리를 해드렸었죠. 정규 방송에서 보시면은 위믹스가 원화마켓 거래 지원 안내 이렇게 해서 코인원에서 거래가 재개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굉장히 급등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관련된 주들, 게임주들이 또 많이 올랐죠. 오늘 당연히 뭐 위메이드도 상한가를 갔고, 다만 이제 위메이드 맥스가 더 빨리 갔죠, 상한가를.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까지 보시면 되고, 컴투스 홀딩스도 오늘 장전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예전에 우리가 주식토론방에서 P2E 게임 할 때 많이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죠. 그 다음에 한 종목 더 보면은 네오위즈 홀딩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많이 하락한 상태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바이든 4월 방미 초청, 기가팩토리 일론 머스크 면담 추진, 윤 대통령의 뭐 기가팩토리 일론 머스크를 면담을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인데, 보시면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을 4월 미국으로 초청했다. 4월이 핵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스케줄 매매가 가능한 부분이고, 스케줄 매매에 대한 내용들은 주식스터디 1강에 제가 매달 강의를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블룸버그가 16일자 보도를 했던 내용이고, 대통령실이 일론 머스크와 면담도 추진하고 있다. 저번에는 화상만 했잖아요. 이렇게 화상만 했었는데 그거를 4월에 추진 중이다. 아직 확정은 안 됐죠. 그러니까 아직 재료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관련된 주들이 어제도 움직였습니다. 제가 어제도 테슬라 관련된 주들 정리해드렸었죠. 그래서 그 종목들이 오늘 좀 상승을 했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센트럴 모텍을 좀 들고 있어서 한 14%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LG이노텍, 센트랄모텍. 제가 어저께 센트랄모텍도 정규방송에서 말씀드렸었죠. 리비안 관련된 주기도 하다고, 루시드모터스 관련된 주기도 하고요. 어쨌든 전장이니까 그렇습니다. 명신산업도 이틀 전에 매출 잘 나왔다고 말씀드렸었고, 오디텍까지 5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 SM 지분 대량 인수에 대한 내용이 좀 나왔는데, 뭐 하이브와 지금 지분 경쟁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이사회가 아직 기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스케줄 매매가 가능한 부분, 그래서 카카오가 SM 지분을 대량 매수했다라는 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보시면은 하이브가 일단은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의 지분을 인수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오늘도 SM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12만 원을 공개 제시를 했었는데 그게 이미 13만 원이 넘어섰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SM 주가가 13만 원을 넘어서면서 공개 매수 성공 여부를 안개 속으로 들어가게 했다. 그런 내용인데 여기에 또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IB 업계에 따르면은 장중에 IBK 투자증권 판교 계좌로 SM 유통 주식의 3%에 해당하는 대량 매수 주문이 몰린 것으로 정해졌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뭐 카카오에서 사실 조금 소극적인 기사들도 좀 나오긴 했는데 그럼 이제 제대로 좀 부딪힐 수도 있다는 내용이죠. 그럼 아직은 재료가 좀 살아있다는 내용이고, 하나 더 보셔야 될 건 이 부분입니다. SM이 비핵심 자산 매각 검토 중인데 하필 여기다가 <laughs> 디어유를 꼈습니다. 디어유. 디어유가 제가 관심 종목 드린 다음 이후로 많이 올랐죠, 최근에. 근데 보시면은 매각 대상으로 언급된 자산 중 디어유는 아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근데 반대로 SMCNC나 키이스트는 부정을 안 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SMCNC와 키이스트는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당연히 그 관련된 주들은 상승을 하겠고, 그래서 SMCNC도 장중에 좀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일단 정리해보면은 SM이 당연히 들어가야겠고요. SMCNC, 그 다음에 SM 라이프 디자인, 그 다음에 키이스트, 아까 키이스트도 언급이 있었죠. 그 다음에 FNC 엔터. FNC 엔터 같은 경우는 엔터주가 최근에 순환매 돌면서 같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차트상으로도 괜찮고 해서 제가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중국 수출 금지 제한 기술 목록에 희토류가 포함됐다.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우리가 작년 방송에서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이죠. 미중 무역 분쟁 관련된 주고, 미국, 중국과 이제 대만 긴장감이 올라가면은 이제 희토류 관련된 주들이 급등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중국 수출 금지 제한 기술 목록에 희토류가 포함이 됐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관련된 기사 보시면 될 것 같고, 희토류 기술이 포함이 됐다. 그러다 보니까 희토류 관련된 주들이 오랜만에 이제 시외에서 지금 상한가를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희토류 관련된 주들을 네. 일단은 티플렉스, 유니온머티리얼, 동국, RN. 예전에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즈였죠. 거기에 대장이었는데 최근에 굉장히 약세였어요. 동국 RNS도 마찬가지고 뭐 무역 분쟁 기사가 나와서 사실 하나도 상승을 못했었는데 포스코 엠텍까지. 근데 티플렉스가 그래서 최근에 오히려 좀 급등한 측면이 있었죠. 그래서 5종목 전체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폐배터리 관련된 주들은 코스모화학, 성일하이텍, 새빗켐, 후성, 지아이텍. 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코스모화학과 성일하이텍을 오늘 매도를 안 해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관련된 주에서는 위메이드, 위메이드맥스, 위메이드플레이, 컴투홀딩스, 네오위즈 홀딩스. 그 다음에 테슬라 전장 관련해서는 LG이노텍, 센트랄모텍, KEC, 명신산업, 오디텍. 그 다음에 SM 지분경쟁 관련 SM, SMCNC, SM라이프디자인, 키이스트, FNC, 엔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희토류는 티플렉스, 유니온머티리얼, 동국 RNS, 유니온, 포스코 엠텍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도 성투하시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